최선을 다하라는 말이 있습니다. 영어로 두 유어 베스트 라고 표현합니다. 간혹 최선이라는 단어가 모든 힘을 다 기울이라는 의미로 사용되는 경향도 있습니다. 베스트는 가장 좋은 것이라는 의미를 지녔습니다. 우리말 최선은 가장 좋고 훌륭함이라는 뜻이죠. 모든 힘을 다 기울이라는 말과는 결이 다릅니다. 어쩌면 최선은 힘을 다 쓰는 게 아니라 힘을 적절하게 사용하는 걸 의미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. 가장 좋은 결과를 위해서 말이죠. 운동선수는 몸에 있는 힘을 사용해 결과를 만들어내는 사람입니다. 그런데 희한하게도 모든 운동선수에게 통하는 공통된 조언이 하나 있습니다. 몸에서 힘을 빼라는 거죠. 가장 좋은 결과를 내는 방법은 힘을 다 쓰는 게 아니라 힘을 남겨놓고 사용하는 것입니다. 우리네 삶도 마찬가지입니다. 열심히 모든 힘을 다 쏟아 사는 게 아니라 힘을 적절하게 나눠 사용하는 겁니다. 그러면 여유가 생기고 그 여유는 힘을 더 적절하게 사용할 수 있는 에너지를 모아두는 공간이 될 것입니다. 하나님이 우리에게 안식이라는 개념을 알려주신 것도 이 때문일 것입니다.